자박자박 걸어요. 김홍신. 즐거운 노동은 근사한 추억. 잘 웃고 잘 챙겨주며 인형 갈무리를 잘하는 한 지인은 눈썹달 같은 관상을 가졌다. 사람들은 그를 만나면 체중이 불어날 수밖에 없다고 한다. 입에 쩍 달라붙는 음식 대접으로 체중 조절을 포기하게 만들기 때문이다. 그런 푼푼한 인심 덕에 그의 주변에는 참 많은 사람들이 인연의 꽃을 피우고 있다. 인연의 꽃은 햇살 같은 것인지도 모른다. 사람은 물론 세상에 존재하는 동물과 식물은 태양의 영향을 받아 생존한다. 사람이 행복하고 불행하며 기쁘고 고통스러운 것의 근본 원인은 인연 때문이라는 걸 부정할 수가 없다. 인생에서 그토록 소중한 인연도 자기가 지향하는 쪽으로 만들어진다는 걸 느끼곤 한다. 그런 인연 덕에 부산으로 봄마중을 갔다. 양껏 포식한 뒤에 여럿이 어울려 바다로 나갔다. 꽃망울이 막 올라오는 봄날에 바닷바람은 머리칼을 죄다 흐트려 놓았다. 백사장의 갈매기 떼는 먹이가 있는 바다를 등진 채 구경꾼들 쪽으로 모여들었다. 지나가던 사람이 손만 치켜들어도 삽시간에 수백 마리가 벌떼처럼 달려들었다. 사람들이 던져주는 과자를 낚아채려는 몸짓이었다. 사람들은 과자를 던지는 시늉으로 갈매기들을 부르고 모여드는 광경을 찍었다. 그러나 갈매기들은 사람들 손에 과자가 없으면 금세 본체도 안 하고 날아가 버렸다. 나도 과자를 던지며 사진을 찍었다. 확인해보니 제법 분위기 있게 사진이 찍혔다. 그러나 사진을 보면서 할 짓이 아니라는 생각을 했다. 갈매기답지 않게 사람이 먹는 달콤한 과자를 먹는 것은 갈매기의 본능을 퇴화시키는 행위 같았다. 갈매기들의 생존 현장과 놀이터는 바다여야지 사람이 던져주는 과자가 대신해서는 안 된다는 생각이 들었다.
해외여행을 하다 보면 바닷가의 갈매기가 자기 영역을 확보한 채 관광객이 던져주는 것을 잽싸게 채워가는 걸 흔히 볼 수 있는데, 이런 갈매기들은 바닷속으로 뛰어들어 본능대로 먹이를 잡아먹지 않는 탓에 쉽게 병들거나 수명이 짧아진다고 한다. 바다에서 물질하는 나이 많은 해녀가 저승에서 벌어 이승에서 쓴다고 한 말을 들은 적이 있다. 바닷속으로 뛰어들어 악조건에서 해산물을 수확하여 생계를 유지하는 힘겨운 모습이 눈에 선했고 포기하지 않는 그들의 삶에 가슴이 뜨거워졌다. 사람도 밥벌이 때문에 힘겹게 살아가고 있다. 그러나 사람은 짐승과 달리 밥벌이 이외에 가치 있는 것들을 추구하기에 만물의 영장이 될 수 있었다. 해녀의 한마디에 내가 얼마나 행복한가를 잊고 살았다는 걸 깨달았다. 책 읽고 글을 쓰고 많은 사람과 어울리며 기도할 수 있고 병상에 누워있지 않으며 하고 싶은 걸 다 하지 못하더라도 부족한 대로 토렴을 하듯 내 마음을 따뜻하게 다독일 수 있으면 됐지. 어찌 만족하지 못했는지를 반성하게 되었다. 유대인 의사 빅터 프랭클은 그 무시무시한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 겨우 살아남은 뒤 가치 있는 목표를 가진 사람이 살아남을 확률이 높다는 걸 발견했다. 가치 있는 일을 하는 것은 결코 쉽지 않지만 멀리 있는 게 아니다. 가치 있는 일에 몰입해 얻는 노동의 보람은 세월이 지나도 근사한 추억이 되는 것이다. 해변에서 구경꾼을 기다리는 갈매기들은 목표가 오직 먹이지만 노동의 즐거움을 맛보며 인생의 지향점을 가진 사람은 보람을 얻기 마련이다. 가치 있는 일에 몰입해 얻는 노동의 보람은 세월이 지나도 근사한 추억이 된다.